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laughs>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자전거 헤드라이트인데, 예, 멋지게 생겼죠? 아, 복고풍입니다. 여기 배터리로 하는 라이트가 있는데, 이거 13년 전에 제가 전국 일주할 때 제가 달아놓은 건데, 요즘에는 뭐 건전지 안 쓰고 이렇게 발전기로 돌리는 게 좀 땡기더라고요. 건전지가 없이 발전을, <laughs> 이게 발전기예요. 이게 발전기. 여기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모터가 들어가 있고, 이게 이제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전선 연결되는 건데, 배터리가 이쪽에 연결되어 있으면 얘가 돌아가는 거고요. 얘가 돌아가면은 여기 전기가 만들어집니다. 그게 발전기의 원리입니다. 옛날 자전거에는 <laughs> 이런 게 많았는데 우리나라는 안 팔고 거기 어디야, 뭐 11번가에서 사긴 했는데 해외 뭐죠 그게? 구매대행? 그런 걸로 왔습니다. 요걸 여기다 달고, 이거를 여기다 달고, 얘를 <laughs> 여기다 이렇게 달 거예요. 그러면 발전하고 싶을 때 발로 여기를 탁 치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얘가 이렇게. 그럼 이게 이제 바퀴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발전이 되면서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게 계속 바뀌어요. 이게 그걸 교류 전류라고 하는데 좀 다릅니다. 배터리 직류로 바꾸려면은 또 직류 변환 장치를 또 달아야 되는데, 이거 그냥 불만 켤 거니까 마이너스 플러스만 이거 상관이 없죠, 그죠? 이거 <laughs> 불만 켤 거니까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 부품이 여기에 최적화가 안 되어 있어서 제가 볼트 너트를 좀 바꿨어요. 긴 걸로. 일단 요거부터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플라이어랑 드라이버, 그 다음에 여기 같이 온 연결 통입니다. 이거는 볼트 너트고요. 일단은 얘를 연결을 먼저 해야 됩니다. 우리 샤즈마, 우리 샤즈마 먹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요걸 이제 와샤라고 하는데, 와샤가 들어가야 이게 너트가 조여질 때 빠지지도 않고 너트 볼트가, 그리고 더 탄탄하게 조여집니다. 마찰력이 더 생겨서 그런 거예요. 뭐 없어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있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시킬 거예요. 이렇게 연결할 건데 얘를 먼저 연결하는 게 아무래도 더 쉽겠죠, 작업하는데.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연결할 겁니다. <clears throat> 하지마, 실비 하지마. 얘가 볼트고 얘가 너트예요. 이런 거 좀 알아야겠죠? 야, 그거 물면 안 돼. 그거 해, 가져와. 실비야, 물 뜯으면 안 돼. <laughs> 일로 가져와. 야, 그거 내 거야. 니 게 아니라. 신났네 둘이서, 그죠? 우리 강아지 둘이서 지 거라고 아주 그냥. 아직 3개월 된 허스키인데 <laughs> 들고 뛰고 난리 났네. 이게 조금 손가락을 좀 세밀하게 <laughs> 써야 됩니다. 이걸 처음부터 꽉 조이면 안 되고 약간 움직이게끔 해놓고 실비한테 받아와야죠. 실비 어딨냐? 실비야? 여기다. 야, 이거 가져와야지. 야! 우리 실비가 이걸 훔쳐갔었어요. 얘를 연결하는데 보세요. 여기가 이 홈 같은 게 파여있지? 이렇게 뾰족뾰족 이렇게 칼 같은 걸로 삐진 것처럼. 얘도 그렇게 돼 있고, 그죠? 그러니까 얘가 두 개가 맞물려 이게 마찰력이 있으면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연결하면 안 돼요. 이렇게. 얘가 볼트고 너트고, 이게 스프링 와셔라고 하는 겁니다. 스프링 와셔는 스프링처럼 이렇게 조이면 더 탄탄하게, 그죠? 조여집니다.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연결해야지, 여기 빗살무늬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얘랑 얘가 마주치게 이렇게 해서 연결해야지 이렇게 얘가 이렇게 조절이 잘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laughs> 바보같이 연결하는 거예요. 이런 걸 잘 봐야 됩니다. 영상을 막 건너뛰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 됩니다. 막 이러고 막 중간중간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실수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10살 때부터 자전거 분해조립을 했다고 말씀드렸죠. 뭐 저한테는 너무 당연한 <laughs> 일상이었는데 다들 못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런 영상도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맞춰야 돼요. 여기다가, 그죠? 이렇게 맞춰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얘를 좀 풀어 볼게요. 풀고 움직이기 쉽게 이 정도 올리고 이렇게 되면 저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그죠? 네, 이 정도가 브레이크랑 좀 닿긴 하는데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랑은. 이렇게 되면 바퀴가 움직일 때 얘가 닿으면서 같이 움직이죠. 이렇게 바퀴가 움직이면 얘도 같이 움직입니다. 이 정도 떨어뜨리면 되겠다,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얘를 조이고 단단하게 조이려면 플라이어로 잡고 돌리면 확실하게 이제 단단히 조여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잡고 육각 너트를 잡고 앞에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뒤에가 안 움직이게끔 이렇게 하면 아주 단단하게 됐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얘를 어느 정도 조여서 마찰력을 좀 만든 후에 얘가 좀 고정이 되겠다, 그죠? 너무 딱 붙었나? 일단은 얘부터 고정을 하고 조절을 좀 하겠습니다. 잠시만 멈춰주세요. 여기 보면 이 부분이 좀 까다로운데 이걸 발로 이렇게 차요. 이렇게 차면 얘가 들어가죠. 이렇게 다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보이네. 이렇게 바퀴랑 앞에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이 떨어져 있습니다.
어디?
이러면 발전이 안 되겠죠. 이걸 탁 누르면 얘가 이렇게 바퀴를 누르면서 바퀴가 돌아갈 때에도 같이 돌아갑니다. 그럼 여기 밑에서 안에 그 자석이 있고, 안에 자석이 돌고 주변에 코일이 감겨 있는데 코일에서 전류가 발생을 해요. 전기가 발생해서 두 개로 이렇게 연결하면 이제 나오는 거죠, 전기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전거 타다가 불 켜고 싶으면 발로 여기를 톡 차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가다가 다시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내려서 해야겠죠. <laughs> 손으로 하다가, 달리는 중에 손으로 하다가 손가락 잘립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으로 이제 고정하는 건데, 이 부분을 일단 처음부터 완전히 고정시키지 말고 발로 밟았을 때 잘 이렇게 잘 접지가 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 나사는 철판에 그냥 꽂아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꽂아버리면 뭐 거의 이제 돌아갈 일은 없겠습니다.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게 또 바퀴랑 또 부딪혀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에 위쪽 부분에 라이트를 연결하면 됩니다. 라이트는 이거부터 연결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된 거 있죠? 이렇게 생긴 거, 여기에 이렇게 연결하고 <laughs> 여기 작아서 이게 잘 떨어지니까 <laughs> 안 잊어버리도록 조심해야 되고요. 항상 보면 이렇게 <clears throat> 볼트 머리 안쪽 부분에 이렇게 와셔를 넣고, 너트 안쪽 부분에 와셔를 넣고, 이게 뭐 볼트라고 하기는 이제 <clears throat> 나사 십자가 모양에서 나사 같은데 뭐 용도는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병행해서 쓰겠습니다. 이렇게 원래 이게 기둥 부분에 해야 되는데 기둥 부분이 너무 커서 저는 여기다가 하는 겁니다. 원래 볼트 너트도 아니고요. 원래 볼트 너트는 짧아요. 그리고 얘를 <clears throat> 얘는 그냥 일단 조이면 됩니다. 라이트 다는 부분이라서.
가운데가 잘 맞았나 보고 뒤에를 잡고 십자 드라이버로 돌리면 뒤에가 돌아가지 않고 조여지겠죠? 완전히 조이기 전에 <laughs> 라이트를 달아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이 라이트를 이 사이에 넣고 고정을 해야 됩니다. 얘는 뭐 와샤가 없었어요. 원래 빼먹었는지 원래 없는 건지 제가 봤을 때는 원래 없는 것 같긴 합니다. 여기 홈이 양쪽에 있어서 와샤가 없어도 충분히 버틸 것 같습니다. 육각 렌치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없이 하려니까 좀 그러네요. 얘가 고개를 <laughs> 이렇게 들면 너무 밑을 보는데 <laughs>
여기만 말.
이거를 다시 고쳐야겠습니다. 다시 연결해서 고친 다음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